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신명기 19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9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신명기 19장인데요. 오늘은 1절에서부터 13절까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 텐데 함께 합독하시면 좋겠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기로 한 그 땅, 거기에서 살고 있는 원주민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멸망시키시고 당신들이 그들을 쫓아내어 그 성읍과 집에서 살게 될 때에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차지하라고 주신 땅에서 성읍 셋을 따로 구별하여 놓아야 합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땅을 세 영역으로 구별하여 길을 닦아 모든 살인자가 그곳으로 피신할 수 있게 하십시오. 살인자가 구별된 성읍으로 도피하여 살 수 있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찍이 미워한 일이 없는 이웃을 뜻하지 않게 죽였거나 어떤 사람이 이웃과 함께 나무하러 숲속으로 들어가서 나무를 찍다가 도끼가 자루에 빠져나가 친구를 쳐서 그가 죽었을 경우에 죽인 그 사람이 그 구별된 세 성읍 가운데 한 곳으로 피신하면 살 수가 있습니다. 도피성은 평소에 이웃을 미워한 일이 없는 사람이 실수로 이웃을 죽게 하였을 때에 자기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곳이므로 그곳까지의 거리가 너무 멀면 피살자의 친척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따라가서 죽일 터이니 거리가 너무 멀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새 성읍을 따로 떼어 놓으라고 당신들에게 명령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당신들 땅의 경계를 넓혀주시고 당신들의 조상에게 약속한 모든 땅을 당신들에게 주실 때에는 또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시는 이 모든 명령을 당신들이 성심껏 지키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가 가르쳐 주신 길을 잘 따라갈 때에는 이 새 성읍 말고 또 다른 새 성읍을 구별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주신 땅에서는 죄 없는 사람이 살인죄를 지고 죽는 일이 없도록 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살인죄 때문에 당신들이 책임을 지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서 해치려고 숨었다가 일어나 이웃을 덮쳐서 그 생명에 치명상을 입혀 죽게 하고 이 여러 성읍 가운데 한 곳으로 피신하면 그가 살던 성읍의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에서 붙잡아다가 복수자의 손에 넘겨 주어 죽이게 하여야 합니다. 당신들은 그런 사람에게 동정을 베풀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안에서 죄 없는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일이 없어야만 당신들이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안에 참 좋은 목요일입니다. 우리가 성경 333 프로젝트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방금 새 번역으로 읽었는데요. 남은 부분들도 함께 읽으시고, 그리고 하루에 세 번 한 본문을 함께 읽으신 뒤에 묵상하시고, 그렇게 3년 동안 하루에 세 장씩 읽어나갈 때 삼독이 완성될 겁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말씀 생활 되시길 축복하고요. 그리고 주보에 안내드린 바와 같이 예수님의 사람 제자 훈련을 위한 기도문을 실어드렸습니다. 주일에 조그마한 카드로 나가게 될 텐데 이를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자 훈련은 정말 기도가 필요한 일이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와 그제 새벽에 꽤나 말씀의 무게가 무거운 내용이었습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전부이십니다 하며 외치고 말씀을 나눴는데요. 하지만 그 말씀이 결코 우리에게 짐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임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는 도피성에 관하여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로 와닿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944년에 35세가 되는 한 미국의 목회자가, 목사님이 사냥을 나갔다가 멀리서 노루 한 마리를 보고 정조준하여 총을 쏩니다. 그리고 노루는 그 총에 맞아 죽었죠. 달려가서 목사님이 그 노루를 거두려고 보니까 노루가 아니라 사람이 총에 맞아 죽은 것이었어요. 목사님은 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이제 내 인생이 끝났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교회와 언론들이 들끓기 시작하였고 그 목사님은 당연하게 그 교회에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교회에서 성도들이 이 일을 두고 의논하다가 이런 의견이 나온 거예요. 사람 죽인 젊은 목사, 어느 교회가 받아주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용서하지 않으면 그 목사님은 평생 갈 곳이 없을 겁니다. 지금 한번 우리 큰 결정을 내려봅시다. 그 목사님을 우리가 한번 용서하고 받아주십시다. 이런 의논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교인들이 그 의견에 동의하기 시작하면서 그분을 계속 그 교회의 담임 목사로 남기게 되었어요. 그렇게 용서받은 그 목사님은 그 뒤로부터 용서라는 한 가지 목회 철학을 가지고 목회에 임하게 됩니다.
이분이요, 미국에서 가장 큰 교회 중에 하나인 달라스 제일침례교회의 담임 목사 크리스웰 목사님입니다. 그가 이후에 수십 권의 책을 썼다고 알려지죠. 새들백 교회 릭 워렌 목사가 그에게 안수기도를 받았을 때 하나님, 이 젊은 설교자에게 주신 영감을 내게는 갑절이나 부어주소서라고 기도했을 정도로 미국 내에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영향력을 끼쳤던 크리스웰 목사입니다. 크리스웰 목사님은 2022년에 93세의 나이, 2002년에 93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 그가 죽을 때까지 교인들로부터 받은 용서의 은혜를 평생 잊지 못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특별히 용서에 관하여 그가 설교할 때에는 매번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설교했다고 하지요. 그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먼저 용서받았기 때문에 평생 용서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제 그만 미워하고 용서를 하십시오. 그리고 그가 정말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달라스 제일침례교회가 크로스웰 목사님의 도피성이 되어진 겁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크로스웰 목사님 또한 누군가의 또 하나의 도피성이 되어진 거죠. 크로스웰 목사님이 오늘 말씀에 도피성의 은혜를 입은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도피성 제도는 우리가 민수기 35장에서 한번 나눈 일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도피성을 가나안 땅의 세 곳, 그리고 또 다른 세 곳에 세 편에 여섯 곳에 세우라고 하셨습니다. 1절부터 3절에 그 말씀을 기록해두고 있는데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기로 한 그 땅, 거기에 살고 있는 원주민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멸망시키시고 당신들이 그들을 쫓아내어 그 성읍과 집에서 살게 될 때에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차지하라고 주신 땅에서 성읍 셋을 따로 구별해 놓아야 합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땅을 세 영역으로 구별하여 길을 닦아 모든 살인자가 그곳으로 피신할 수 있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도피성을 광야나 그리고 성막 안에 도피성을 만들어 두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가나안 땅에 도피성을 만들라 하셨는데 이 말씀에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가나안은요, 피로 물들어진 땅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면서 자식들까지도 인신제사로 드리던 땅이 그 악한 땅이 가나안입니다. 뿐만 아니라 음란과 살인도 서슴지 않으며 복수와 폭력으로 물들었던 악한 땅이 가나안입니다. 이러한 무자비한 땅에 도피성을 세우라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세워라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 가나안에 세워진 도피성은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명확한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도피성의 은혜를 입은 우리도 이제 가나안과 같은 이 세상에 나아가서 나도 누군가의 도피성이 되어주는 삶을 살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음란과 폭력으로 물들어진 땅입니다. 이 세상은 살인과 음란으로 물들어진 땅이죠. 직장에서 상사는요, 아랫사람을 힘의 논리로 짓누릅니다. 뿐만 아니라 직장에서 아랫사람은요, 상사를 향하여 불평과 원망과 불만으로 나의 불만과 원망의 탑을 쌓아갑니다. 세상은 갑과 을을 정해두고 갑은 을에게 눌림은 을은 갑에게 불만을 쌓는 것과 같은 세상입니다. 서로 용서하고 사랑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일터요 세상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너희의 가나안의 도피성을 세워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도피성을 세워야 할 가나안은 어디입니까? 아니, 조금 더 바꿔보면은요, 여러분들의 가나안을 세워야 할, 도피성을 세워야 할 가나안은 누구이십니까? 우리가 교회에서만 사랑하고 용서하며 교회 안에만 도피성을 세울 일이 아닙니다. 내가 마주해야 할 가나안, 곧 나의 가정이 될 수도 있고 내 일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그 누군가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곳에서도 주님께서는 도피성을 세워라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제가 일터선교회를 감당할 때 한 남자 집사님이 나눔 중에 굉장히 터프하게 나눔을 가지셨어요. 함께 피와 나눔을 하는데 관계 파트에서 이 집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본인은 일터에서 들이받는 스타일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아, 저는 들이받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윗사람이 부당한 말을 할 때에는 들이받고 그래도 성질이 안 풀리면 뒤에 가서 실컷 욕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이 좀 풀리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음에 풀리지 않는 문제 하나가 있는데 더 화가 나는 문제는 아랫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라고 하셨어요.
윗사람은 욕이라도 실컷 하고 나면 내 속이 후련한데 아랫사람이 잘못할 때는 내가 그렇게 뒤에서 욕을 하면 내 평판이 신경이 쓰이니까 그렇게 못하시겠더랍니다. 그래서 그 아랫사람을 남 모르게 괴롭히기도 하고 안 맞는 부분에 관하여서는 상종도 안 하고 그렇게 지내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그 아랫사람의 부서가 옮겨지고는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내가 이제는 그렇게 살지 못한다고 나눠주셨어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고 고백하면서 마음에 맞지 않는 그 사람에게 그렇게 대할 수가 없더랍니다. 그래서 그 집사님의 본인의 기도 제목이 바뀌셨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전에는 하나님, 저 사람 좀 그 집사님의 표현에 의하면 치워주십시오. 다른 데로 좀 옮겨주십시오. 이렇게 무례하게 기도하였는데 그렇게 기도하던 저는 죽었고 이렇게 바뀌셨다고 하죠. 하나님, 저를 좀 바꿔주십시오. 제 마음이 좀 달라지게 하여 주십시오 하는 기도로 바뀌셨다는 거예요. 그 집사님이 한 번은 간증을 하시는데 집안에서 남편으로서의 자신도 엄청나게 바뀌셨다고 했습니다. 제자 훈련을 하고 또 나름대로 예수동행 일기도 쓰고 속회도 하면서 삶의 잘못된 습관들도 끊어지고 본인의 마음이 점점 변하더랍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아, 내가 나이가 먹으면서 철이 들었나 했는데 기도하던 중에 주님이 그게 아니라고 알려주시더랍니다. 네가 나이 먹어 철이 든 게 아니야. 네 안에 내가 살아서 그렇단다 하시는 말씀을 들어서 그제야 내가 예수님이 믿는 사람임을 깨우치셨다고 하셨어요. 그 집사님이요, 지금은 교회에서 앞치마를 메고 아이들을 맞이하는 유아부 선생님으로 열심히 섬기고 계십니다. 정말 주님이 하신 일이죠. 주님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나의 도피성이 되어주셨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은혜예요. 이것이 믿어지면 나 또한 어딘가에, 나 또한 누군가의 도피성이 되어 살 수 있는 겁니다. 본문에서 도피성으로 피해야 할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사람을 죽인 살인자라고 하였습니다. 숲에서 나무를 하다가 도끼질을 하는데 자기도 모르게 도끼의 머리가 빠져나가서 다른 사람을 찍어 그가 죽게 되었다면 그 도끼를 든 사람은 전혀 의도와 상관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도피성으로 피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의도와 상관없이 돌을 굴렸는데 그 돌에 사람이 맞아 죽었다면 그는 부지 중에 살인한 자입니다. 따라서 그는 도피성으로 피해야 하는 살인자인 거죠. 그러나 아무리 모르고 죽였다 한들 살인자는 살인자죠. 그 피해자의 가족들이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도피성으로 숨기셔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받으신 은혜임이 깨달아지십니까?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그 순간부터, 날 때부터 죄인이었습니다. 우리는 사실 부지 중에 죄를 지은 자와 같은 형편에 속한 사람들이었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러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이 은혜가 도피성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내 아들 죽인 우리를 사랑하시고 양자 삼으신 하나님, 그 사랑과 용서의 은혜가 도피성의 은혜인 겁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오히려 그러한 우리의 도피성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세워주신 거예요. 그 용서와 사랑의 은혜를 우리가 입은 거죠. 도피성 중에 도피성, 은혜 중에 은혜가 십자가의 은혜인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폭력과 살인으로 물든 내 마음에 들어와 사십니다. 내 마음에 우뚝 솟은 도피성이 있는 거죠. 반면 오늘 본문의 도피성은 제한도 있었습니다. 일부러 사람을 죽인 사람은 도피성에서 끄집어내어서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11절에서 13절인데요. 그러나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해치려고 숨었다가 일어나 이웃을 덮쳐서 그 생명에 치명상을 입혀 죽게 하고 이 여러 성읍 가운데 한 곳으로 피신하면 그가 살던 성읍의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에서 붙잡아다가 복수자의 손에 넘겨주어 죽이게 하여야 합니다. 당신들은 그런 사람에게 동정을 베풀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안에서 죄 없는 사람이 죽임당하는 일이 없어야만 당신들이 복을 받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도피성에는요, 부지 중에 살인한 자들을 위한 은혜가 있습니다. 동시에 의도적으로 살인한 자들에 대한 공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이 은혜와 공의가 모두 완벽하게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부지중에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하여 피 흘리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대속하여 주셨습니다. 은혜의 십자가지요. 그와 동시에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이고 사악하게 사람들을 죽이는 생각을 하고 폭력하고 음란한 생각하는 완전한 죄인된 우리의 의도적인 죄도 대신하여서 죽임당하신 공의도 그 십자가에서 실천하셨습니다. 우리의 악한 죄는 반드시 우리를 대신해야 할 제물이 필요한 죄였습니다. 그래야만 속죄함 받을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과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누군가는 감당해내야 할 제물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 사랑과 공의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두 다 이루신 겁니다. 그 십자가 사건이 믿어지면 그 십자가 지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내 마음속에 도피성 중에 도피성, 십자가를 세운 내 마음속에 살고 계신 것이 믿어지면 나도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 또한 도피성으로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께서 도피성이 되셔야 할 가나안은 어디이십니까? 여러분께서 도피성이 되주셔야 할 가나안은 누구이십니까? 일터와 가정, 그 중에서도 자녀와 배우자 혹은 부모의 누구의 도피성이 되어주셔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메시지를 통하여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너가 그 사람의 도피성이 되어 주어라. 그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그 날마다라는 책을 쓴 서승동 목사님이 계세요. 그 목사님께서 한 번은 이 아들이 어릴 적에 거짓말하는 아들을 버릇을 고치겠다고 매를 대셨는데 다시 거짓말하면 매가 곱으로 늘어난다 약속을 하셨다 그래요. 그리고 그 매가 100대가 될 때까지 아이가 거짓말을 했습니다. 약속은 지켜야 한다고 생각해서 100대까지 아이를 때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빠 마음이 이게 잘하는 건가 너무나도 두려우시더랍니다. 그때 주님이 서승동 목사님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더랍니다. 아들아, 네가 잘못할 때마다 내가 너에게 이처럼 매를 댔다면 너는 어떻게 되었겠느냐. 이 말씀을 듣는데 서 목사님이 꼬꾸라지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이 또 한 번 거짓말을 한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때 주님께서 생각나게 하신 것이 탕자를 끌어안은 하나님 아버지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거짓말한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오히려 아들이 오는 시간에 맞춰서 집안에다가 풍선을 달아놓으셨어요. 탕자의 아버지는 아들이 오는 것을 보고 잔치를 벌였잖아요. 그것과 똑같이 서승동 목사님이 집안에다가 풍선을 붙여놓고 집 문에다가 웰컴이라는 팻말을 붙여놓았답니다. 그리고 아들이 오는 시간에 맞춰서 그 집 문 앞에 나가서 마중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들은 오늘은 나 진짜 죽었다 라고 생각하면서 집에 터벅터벅 들어오는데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목사님께서 그 아들의 목을 껴안고 사랑한다 하면서 엉엉 우셨어요. 그제서야, 그때가 돼서야 서승동 목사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구나 싶으시더랍니다. 반면에 아들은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반신반의 하더랍니다. 이게 우리 아빠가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버지가 언제 폭발할지 모른다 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더랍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아들에 대하여 사랑을 고백하고 지난날에 너를 때린 것에 대하여 용서를 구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언젠가 아이가 변하더랍니다. 어느 날 아들이 아버지에게 처음으로 농담을 하더랍니다. 그날 서승동 목사님이 우셨어요. 이제야 우리 아들이 나를 아버지로 생각하는구나 하는 마음에 너무나 감사하더랍니다. 그리고 그의 목회도 완전히 달라지셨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그 사랑과 용서를 교인들에게 적용하게 되니까 교회의 모든 문제가 다 풀렸다는 거죠. 이 가정에 아빠가 아들의 도피성이 되고 아들이 아빠의 도피성 되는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도피성이 되어 주셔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남편과 아내입니까? 부모와 자식입니까? 회사에서 그 고약한 그 사람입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도피성이 되었단다. 이젠 너도 그렇게 살아줄 수 있겠느냐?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